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 고린도전서 10장 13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사람들에게는 누구에게나 그 시험이 다가옵니다. 시험이 없는 인생은 없는데 시험이 두 종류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종류가 이 지구상에서 역사 이래로 두 가지 시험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마귀로부터 오는 시험, 그 시험을 가리켜서 죄로 인한 유혹이다. 죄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그러한 유혹. 또 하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시험인데 그것을 믿음의 시련, 연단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단련시키는 겁니다. 온실 안에 화초처럼 키우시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신앙이 연단받아서 마음도 강해지고 믿음도 강해질 수 있도록 이 세상에 살면서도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다듬어 가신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믿음을 시련을 통해서 테스트도 해보신다. 테스트. 그 믿음이 어떤가? 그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허용하신 그 믿음의 시련 속에서도 순전하게 그 믿음을 지켜나가는가? 그 믿음이 보배로운 믿음인가? 진짜 믿음인가? 이것을 미루어 테스트하신다. 그래서 이 두 종류의 시험을 깨닫는 것은 신앙생활에 굉장한 유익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13절에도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신다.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
그래서 13절 말씀은 사단으로부터 오는 유혹이 됐든 유혹으로부터 시험이 됐든 아니면 주님이 허용하신 믿음의 시련을 통한 연단이 됐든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를 약속하십니다. 하나는 감당할 시험만 줄게. 마귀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단계까지만 시험을 합니다. 욥을 시험하실 때도 하나님께서 생명은 거두지 말라. 다른 것은 다 허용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허용하신 그 단계까지만 하기 때문에 사단은 전지전능한 신이 아닙니다. 피조물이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없는 것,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이 믿음의 이 유혹과 시험에는 감당할 수 없을 것에 대해서는 허락하지 아니하신다. 그리고 피할 길을 내신다. 믿음으로 우리가 깨어 있어서 전신갑주를 입고 신앙 무장을 하고 있고 우리들이 대적하고 있으면 마귀를 향하여 대적하고 있으면 우리들은 이길 수 있다. 그리고 피할 길을 능히 내신다. 그래서 사단의 유혹이 됐든 또 믿음의 시련이 됐든 우리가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오늘 본문 말씀 보면은 하나님의 신실함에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믿음이 굳건해서 물리쳐야죠. 그러나 우리를 자녀 삼으시는, 우리를 택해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신실하심, 우리를 향한 신실하심, 그 신실하심 때문에 미쁘심이 신실하다는 뜻이거든요. 그 신실하심 때문에 피할 길도 주시고 감당치 못할 것을 허락지 아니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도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단의 활동이 있으니까 그 사단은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일들을 할 때 영 넘어지지 않도록 택한 백성들을 완벽하게 넘어져서 멸망의 길 걸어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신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최후 승리, 최후에 승리하셨고 사망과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승리하신 것처럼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최후 승리를 보장하시면서 따라오라고 하신 거지. 너희들이 믿음이 어떠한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너희 행위가 어떠한가를 보고 내가 구원을 결정할게 하지 않으신다는 것.
예정하셨기 때문에, 택하셨기 때문에, 은혜로 죄인된 우리들을 은혜로 구원하셨기 때문에 끝까지 주께서 죄 허용을 하시지만은, 시련을 허용하시고 마귀의 시험을 허용하시지만은 영 넘어지지 않도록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께 있다. 그러니까 모든 시험에 이길 수 있는 1차적인 원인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신실하신 하나님 때문에. 나에게 신실하세요. 나에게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 넘어지고 또 쓰러짐에도 불구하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은 말씀을 보내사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죄로 유혹 때문에 넘어져 있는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오래 참아주시고, 때로는 징계에서 돌아오기도 하시지만은 이 모든 것들을 무엇 가지고 하시느냐? 신실하게 사랑하시니까 신실하게 나를 붙드시면서 인도해 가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기본적으로 13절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시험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마귀의 시험이 됐든 믿음의 시련이 됐든 뭐 질병이 됐든 사업의 실패가 됐든 아니면은 여러 가지 우리에게 주어지는 환경이 됐든 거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할 게 아니라 더 주께 맡기고 기도해야 되고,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살펴볼 텐데, 마귀로부터 오는 유혹과 시험이 성경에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가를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창세기 3장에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받은 시험, 마태복음 4장에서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시험, 이것은 다 사단이 주는 시험이다. 목적은 뭔가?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죄를 짓고 넘어지게 하는 것. 그래서 마귀가 하는 일은 죽이고 멸망시키고 파멸시키고 믿음에서 떠나게 만들고 하나님을 반역하게 만들고 우리 안에 있는 기쁨을 빼트려 가는 것. 자꾸 죄 짓고 마귀의 종으로 살고 죄의 종으로 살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죠. 우리 마음에 주신 기쁨이 사라져요. 기쁨이. 믿는 기쁨, 구원의 기쁨, 하나님의 자녀 되는 기쁨, 섬기는 기쁨, 예배하는 기쁨. 죄 가운데 살면은 구원의 확신 속에서 걸어가는 그 기쁨들이 사라져요. 우리 생명은 어떻게 마귀가 할 수가 없죠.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딱 붙들고 계시니까. 아버지께서 나에게 준 사람들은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는다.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누가 붙들고 계시느냐? 우리 예수님이 다 붙드시고 끝까지 책임지시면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가신다. 거기에 마귀의 시험이 있다 이거예요. 마귀의 시험.
이럴 때 우리들이 기쁨을 잃어버리고 기도 응답을 잃어버리고 축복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사단의 유혹, 죄로부터 유혹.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강해 있을 때는 광명한 천사로 나타나서 그럴듯한 말들로 환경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한 번인데 어때? 막 이런 식으로 하고, 우리 믿음이 약해 있으면은 우는 사자와 같이 달라들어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길에서 떠나도록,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들도 떠나게 만드는 멸망길로 인도하는 노력을 우는 사자와 같이 지금도 사단은 자지 않고 졸지도 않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 여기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첫째로 믿음으로 대적해야 돼요. 분명히 우리는 이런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은 붙드시리라는 믿음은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죄로 넘어졌어도, 죄악에 넘어졌어도 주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그 은혜에 대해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물리치고 이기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마귀를 대적해야 돼요. 유혹을 물리쳐야 돼요. 마귀를 물리치면서. 두 번째, 야고보서 1장 14절 말씀 보면은 마귀가 주는 시험에 넘어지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믿음만 없어서인가? 아닙니다. 욕심에 끌려 미혹되는 겁니다. 자꾸 욕심에 끌리는 거예요. 욕심, 돈 욕심, 성적인 욕심, 명예 욕심, 인정받을 욕심. 그러니까 마귀로부터 이기고 승리하려면은 욕심에 끌리지 않아야 돼요. 힘들겠죠. 굉장히 힘들겠죠. 그러니까 마귀의 덫에 걸리는 거예요. 마귀의 덫에. 욕심을 품고 있으면 탐심, 탐하는 마음도 우상숭배이지만 탐하는 마음에는 마귀가 들끓고 귀신이 들끓고 고민이 많고 걱정이 많고 염려가 많아요. 욕심만 내려놔 버리면은 그냥 없는 것처럼 여기면서 하니까 상당히 마음이 편할 텐데, 욕심이 생기면 집착이 생겨요. 집착. 집착하는 마음, 거기에 몰두하게 돼요. 그러니까 마귀가 공격하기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틈을 마귀는 그 틈을 결코 놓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승리의 길을 걸어가려면 사도 바울이 말하는 빌립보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자족이 경건의 유익이다. 자족. 자족. 어떤 형편에서든지 풍부할 때는 풍부한 대로, 가난할 때는 가난할 대로 나는 다 적응했다. 적응. 그걸 가리켜서 자족이라 그렇게 말을 해요. 지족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경건의 유익이 되죠.
물질이 없어도 자족하면서 채워주실 것을 믿고 산다는데 마귀가 어떻게 그 사람을 넘어뜨려요? 그러나 욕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고난 속에서 비관하고 좌절하고 팔자 타령하고 하나님 탓하면서 마귀의 시험에 넘어가겠죠. 풍부하면은 또 부자면은 마귀는 교만하게 만듭니다. 하나님 떠나게 만들어요. 열심히 식어지게 만들어요. 자꾸 그것을 누리고 살아라. 그 쓰고 살아라. 인생 별거 있냐. 주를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주를 향하여 선한 일에 열심을 품는 게 아니라 자기에게 몰두하게 만든단 말이죠. 자꾸 허송세월하고 허비하게 만들고 나를 위해서 쓰는 것은 잘못은 아니죠. 근데 거기에 마귀가 들어가면 욕심을 미끼로 마귀에게 들어가면 사치하게 되고 쓸데없는 것을 하게 되고 자, 이런 일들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기에게는 부요해도 하나님께나 이웃에게 부여하지 않는 인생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이렇게 걸어가야 돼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좋은 의도로 하나님 앞에 서원했지만 그 서원을 지키지 못했죠. 욕심 때문에. 그래서 죽었고, 아간이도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서 그 마귀의 꾀임을 받아서 조금 일부를 감춰뒀다가 죽임을 당했고, 가룟 유다는 물질의 욕심, 돈 욕심, 끝까지 처음부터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가리켜서 너희들 가운데 한 사람은 도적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을 때도 제일 먼저 말을 했던 사람, 주도적으로 말했던 사람, 그 사람이 가룟 유다죠. 왜 허비하느냐 이 여인이여, 왜 허비하느냐 어리석게. 그것을 팔아서 팔면 300데나리온이나 받겠거든. 구제하면 얼마나 좋냐. 근데 주님은 그걸 해석을 합니다. 해석을 도적이다. 성경이 그것을 해석을 해놔요. 가룟 유다가 도둑놈이었다고. 그것은 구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자기에게 재정을 맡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도적질하기 위한 마음. 그러니까 이것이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탐했던 마음에 최후 만찬 석상에서는 은 30에 팔 때, 은 30에 팔 때 최후 만찬 석상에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나와 함께 빵그릇에 떡그릇에 손을 넣고 있는 자가 나를 팔 자다. 그 말씀하시고 네 일을 하라, 네 일을 해라 이렇게 말할 때 마귀가 가룟 유다 속에 쏙 하고 들어갔다고 말씀한다. 마귀가 들어가는 거예요.
다 탐욕 아니면 탐욕. 그렇게 해서 넘어졌다. 그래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다. 믿음으로 대적하라. 마귀는 떠나요. 욕심이 오면 기도로 물리쳐야 될 것이고, 쓸데없는 생각 물리쳐야 될 것이고. 사실 이게 쉽지 않아요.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어려워. 근데 끊임없이 기도하지 않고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지 않은 사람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잘 이기고 승리할 수 있을까? 그게 넌센스예요, 넌센스. 엄청난 넌센스. 예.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믿음의 시련이 있습니다. 이 시련을 믿음으로 잘 극복하면 언제나 축복이 있어요. 인내도 배우게 되고 성숙하게 되고 영적으로 성장하게 되고 영적인 축복도 물질적인 축복도 보상이 따라요. 여기는 왜? 나의 죄 때문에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두 가지 목적으로 합니다. 마귀는 우리를 멸망시키고 죽이기 위해서지만 믿음에서 떠나고 기쁨도 떠나고 응답도 떠나고 하나님과 생명의 줄, 교제의 줄이 끊어지게 만드는 목적이었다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믿음의 시련은 우리로 하여금 연단받아서 죄된 성향, 우리 속의 모난 부분을 깎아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축복의 그릇, 믿음의 그릇을 키워서 축복과 믿음을 담기에 큰 그릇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연단의 작업이기 때문에, 다듬기 위한 다듬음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축복이 있어요. 보상이 있어요. 그러나 이때도 하나님이 주신 연단이어도 만약에 원망 불평하면서 그것을 감당할 시험을 줬는데 피할 길도 주실 텐데 이것을 생각지 않고 그 불편함을 못 참는 거예요. 나는 새벽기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주를 섬기고 살고 있는데 왜 내 인생은 이렇고 내 자식들은 이렇고 뭐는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정하신 그 때까지 주께서 나를 높여주시고 풀릴 때까지 참고 견뎌야 되는데 믿음으로 그것 못하면 연단이 길어지는 거예요. 연단이. 연단이. 빨리 깨어져야죠. 빨리. 무릎 꿇고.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은 팔짱 딱 끼고 계시고 어떻게 하는가 보자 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말씀하시고 적극적으로 개입하신 걸 가리켜서 섭리하신다 그런다. 섭리, 다스리신다, 통치하신다. 우리 인생 주변에서 일하고 계세요. 주님이 지금.
근데 그걸 생각을 안 해. 왜냐하면은 눈으로 볼 때, 자기가 눈으로 볼 때 새끼 밥 먹고 살고 열심히 일하고 살고 하나님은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멀리 있는 것처럼 생각해요. 그런데 그건 착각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주변에서 일하고 계신다고. 일하고 계세요. 말씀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주의 종을 통해서 계속 일하고 계세요. 여기서 이길 수 있는 방법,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도 바울 사도에게 육체의 가시, 사단의 가시가 있다 했죠. 여기서 믿음의 시련을 그 몸에 줬다고요. 그 이유가 뭔가? 그 이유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라고. 자고하지 말라고. 교만하지 말라고. 너에게 준 은혜가 너무 족하지 않냐. 그 풍성한 은혜를 줬으면 그것 가지고 교만해가지고 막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기적행하고 그렇게 살 것이 뻔하니까, 타락한 본성을 갖고 있으니까 자고하지 않고 교만하지 말라고 평생 육체의 사단의 가시, 그 고통스러운 질병을 갖고 살아라. 이것이 주님의 계획이시죠. 연단이죠, 연단. 연단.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라고. 욥을 하나님께서 테스트할 때도 욥은 죄가 없었습니다. 테스트해 본 거예요. 믿음 있는가? 그래서 주님이 연단하실 때는 우리를 다듬기 위해서, 축복의 그릇으로 만들기 위해, 믿음의 그릇을 만들기 위해 하나님이 쓰시기에 아름다운 그릇, 사람이 다루기 쉽고 하나님이 다루기 쉬운 하나님이 사람으로 세우기 위해서 시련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인생에. 그래서 아무리 믿음 생활 잘해도 시련 없는 사람 없어요. 한 사람도 없어. 저 정도면은 그냥 우한 즐거워 근심 걱정 없이 천국 같은 신앙생활 하겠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런 인생 하나님 허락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주신 모든 축복을 받고도 교만하고 자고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을 사람이 한 사람 없기 때문에. 인생 안에는, 사람 안에는 죄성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다고요. 언제든지. 그래서 어제도 선줄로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것은 예외가 없습니다. 예외가. 한 사람도. 정리해보면 왜 시련을 하나님 허락하시는가? 그러면 믿음의 성숙과 단련을 위해서, 두 번째, 더 온전한 인격과 신앙을 위해서, 세 번째, 더 큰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연단 후에는 축복을 주시니까, 네 번째, 하나님만 의지하는 큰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다섯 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믿음의 시련을 딱 통과하면 축복받을 때, 은혜 받을 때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 잃고 난 후에, 어려움을 겪고 난 후에 그것이 축복이었구나. 아버지 품속에 있을 때 아버지가 주신 것이 이것이 엄청난 사랑이었구나. 이것을 비로소 그때 깨달은 거예요. 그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믿음의 테스트. 정말 저 사람의 믿음이 있냐. 창세기 22장에 욥기서 1, 2장에 다 뭡니까? 욥과 아브라함 자식 바쳐라 할 때 믿음을 테스트해 본 거죠. 지금도 주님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예기치 않은, 나는 전혀 생각지 않은 가운데서 일이 벌어졌다. 나와는 상관없다. 죄가 아닌데 자식 문제. 나 죄는 아니잖아요. 그것이 분명한가? 그러면은 분별을 분명히 하셔야죠. 나 죄 때문인가 하면 빨리 회개해야 될 것이고, 이것이 나 죄 때문이 아닌 하나님의 다루심이구나. 성령께서 깨닫고 분별이 딱 되면은 인내하고 참아야 돼요. 기도로. 다른 방법 없어요. 그러면 정금같이 되어서 나옵니다. 정금같이. 오늘 이 말씀 듣고 오늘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도 우리 마음속에 분별이 딱 되어서 시험에 대해서 잘 깨달으시고 바르게 대처해서 여러분 영적인 어리석음에 빠지지 마시고 영적으로 지름길 걸어가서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또 유혹은 물리칠 수 있는 건강한 신앙생활, 복된 신앙생활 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